6월 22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이 5시 55분입니다. 날씨가 좋길 바라면서 저희 한번 제주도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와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여행의 주인공이었어요, 할아버지가.
네, 드디어 청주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뀐 게 없다.
공항에서. 아직 시작도 안 했어. <laughs> 수원 어때?
아, 너무 설레고 기분이 좋습니다.
엄마는?
좋아요.
<laughs>
너무 영혼이 없나요?
자기도 은근히 카메라 엄청 의식하더라고. 네, 좋습니다. 좋아요. 고정 멘트야.
좋아요. 피곤해요 할 순 없잖아.
저희는 날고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공항에.
비 온다. 수호가 엄마 하나만 찍어줘.
밥 먹으러 가봅시다. 저희가 지금 현재 제주도에서 몸국을 먹으러 왔는데요. 혹시 몸국이 어떨 것 같다고 생각을 하세요?
몸국은 약간 미역국하고 비슷할 것 같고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약간 좀 짠맛이 많이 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
여기 에코홀릭 뮤지엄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우와,
와, 반딧불이래. <laughs>
반딧불이다. 사진도 한번 찍고. 일로 오세요. 짜자잔. 오, 해파리다, 해파리 이런 거. 정말 이런데 거울이 있으니까 너무 입체적이고 좋습니다.
벌써 목이 물려. 예쁘다.
아들
수야, 귓볼을 만져야겠다.
깃발. 야, 귀 만져, 귀. 귀를 만지자, 우리.
빼는 거야.
<laughs> 표정 왜 그래?
하나, 둘, 셋. 날도 태워주세요.
예.
다 들어와.
응. 더 옆으로 당겨서 바짝 붙어야 돼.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일로 와봐.
오빠랑 같이 가봐. 이거 뭐야?
안녕하자, 안녕. 잘 가. 오케이.
아, 이 청소하는 거 많이 봤나 보네. 누가 이렇게 청소를 해, 집에서? <laughs> 좋아요.
오빠 찍어주는 거야. 한숨아.
아.
이건 뭐야?
바다 색깔이 오늘 같은 날이 없을 것 같아.
어. 오, 확실히 아직은 뭐, 받아.
해초도 있어.
야, 아직은 차갑다. 여기는 미역 같은 게 엄청 많네.
엄청
어. <laughs> 도망가! 흥민수 썼다.
와. 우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야 돼. 오, 이렇게.
아, 그지?
응, 응.
바다에서 사진도 찍었고. 쟤는 미역해가네.
미역 엄청 많아.
하나 일로 와봐, 이쪽 와봐, 이쪽 와봐. 오케이. 물이다. 바람. 어? 뭐지?
하나 미역.
어, 여기까지만 가자.
여기까지만 가자.
어. 야, 엉덩이 다 젖었다.
젖었다.
<laughs> 아니, 아, 싫어, 싫어.
젖었어. 젖었어?
괜찮아, 하나.
괜찮아. 갈아입자.
바지 갈아입으면 돼.
저 없어도 되겠죠?
네네네.
이게 편할 거예요.
그럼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아빠, 야, 야,
음. 오늘 저녁 어땠습니까?
아, 너무 맛있고 벌써 배가 이만큼 나와서 너무 배부르고 오늘 이만큼이나 나왔습니다.
아, 정말요? 배 좀 보여줄 수 있어요? 맛있었어요?
응?
<laughs> 맛있었어요? <laughs> 네. 우와.
밖에서 맨날
좋다.
귤? 아, 나무 보러 간다고?
좋다.
오빠가 작년부터 한 번도 자기 쉬느라 휴가를 못 썼거든. 다 하은이 케어. 하나 저기 앞에 카메라 봐야 돼.
하나, 둘, 셋.
수호야, 대단하다 우리 수호. <laughs> 이 정도야? 장마전선까지 이겨낼 정도야?
이번에는 위에 펭귄이 있습니다. 방금 저희가 내려왔잖아요.
한라산 지역에 70mm 이상의 큰 비가 내려야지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폭포다. 와.
별로 안 하고 싶어.
왜 그걸 하는 거야 근데? 안 찍었다니까. 왜 자꾸 안 찍었는데.
어디 태양이가 온다고 하니까 내려오는 거야. 봐봐. 원래 폭포 없었대.
마라도가 보이는 풍경?
마라도 보여?
안 보여. 날씨가 아까 구름 껴서 안 보여. 잠깐만요.
저희는 지금 저녁밥을 사러 시장에 왔습니다.
이 아저씨를 좀 챙기고 싶은데.
이거 딱 찍어서 딱 얼굴에 딱 바르네.
아, 예쁘다.
됐어.
하나 안 붙었는데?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칠순이 축하합니다. 아, 할아버지가 축하합니다. 할아버지가.
건강하세요.
건강하십시오.
Thank you, very very very.
앙.
누가 이렇게 잘 먹어? 잘라줘?
아니 먹다.
수호 가서 맛있는 밥 먹어. 그거는 안 먹는 거야. 못 먹어요.
이거.
이제 끝.
아니 끝. 없다.
응, 이제 없어.
없다.
여기 위에요? 아.
풍력 발전기가 살짝 보입니다. 아이고, 코 나왔어. 할아버지 같이 가요. 가 맛있게 나왔습니다.
되게 무슨 조식처럼.
자기랑.
<laughs> 내 카페 거리 가서 걸으면 돼. 잘 먹었습니다.
짱이지?
우리 저 카약 탈 거야, 카약.
근데 파도가 카약 탈 수 있을까? 됐습니다.
아니 여기 봐요. 여기가 저쪽으로 바닷가도 보이고. 희연이는 마음이 희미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왜냐면 이게
졸리고 힘들지 지금.
원래
보통 컨디션이 아니잖아.
되게 V까지 하고.
가자 언니, 발 조심.
있고요.
B에서 E까지.
저희는 2까지 수상문까지 올라갈 예정입니다.
여기 그네가 있어서 그네만 봅시다.
아기 울어요.
야, 설마 낭떠러지 그네 탈 수 있겠어?
우와!
오! <laughs> 네, 내려오세요. 타, 고고!
밀어줄까?
아니요. 오.
<laughs> 왜 움찔했어?
뒤로 엉덩이 쑥 빠졌어.
내가 더 떨렸어.
니 그지? 쫄리지?
엄마가 저랬으면 어떡해.
죽을 뻔했어. 그렇게 나 멀리? 아버님 뒤로 오세요. 오세요. 왜?
큰일 날 뻔했어.
와, 좋다.
아, 엄마! 우후! 엄마만 소리 질렀어.
여보도 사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마지막까지 제주도 여행을 마무리하는데요. 한라산 이런 멋진 제주들이 보니까 마음이 안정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착륙이 2대 연속하는 거였네. 응.